7월 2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믿습니다. 91장 찬송 부릅시다. 찬송가 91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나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광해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크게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가정에서 예배하는 여러분도 마음을 모두어서 성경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137편 1절. 어제 이어서 오늘은 시편 137편 1절 9절까지요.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중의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 천장에 붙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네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의 아픈 역사를 돌이켜보는 노래입니다. 다윗과 솔로몬 이후에 르호보암이 왕위를 이어받았지만은 남북 왕조가 나뉘고 남왕국, 북왕국으로 나뉘어서 북왕국은 아수르에게, 남왕국은 바벨론에게 포로로 붙들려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바벨론 여러 강가에서 노예로 노동을 하고 있는데 바벨론 사람들이 야, 너희가 시온에서 왔다며, 너희는 찬송을 잘 부른다며, 자 노래 한번 불러봐. 자, 야 앞으로 나와서 노래 한번 불러봐. 하나님을 찬송하는 성전의 노래를 그 바벨론 강가에서 노동 현장에서 부르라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영적으로 아주 고통스러웠더랬습니다. 그래서 강가의 버드나무에 수금을 걸고 노래하기를 찬양하기를 완전히 포기하고 주눅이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시온을 사모합니다. 신앙의 자유를 잃은 민족의 아픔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새벽 예배를 가정에서 드리지 않아요. 함께 예배당에 모여서 박수치고 찬송하고 부르짖고 기도하던 일이 얼마나 귀중했던지를 우리가 잊지 않으면, 잊어버리면 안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르던 때를 이처럼 그리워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만큼 예배 생활하고 사는 것을 하나님 앞에 큰 복으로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원수 갚아주시기를 바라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에돔 사람들을 원수 갚아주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에돔 사람들은요, 사실은 이스라엘과 형제 민족 아닙니까? 근데 이스라엘이 망해서 포로로 붙들려 갈 때 그들이 뭐라고 그랬냐면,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그 이스라엘의 멸망을 에돔이 아주 기뻐했으니까 하나님 그 원수 갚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을 포로로 붙들려간 바벨론, 포로로 붙들려갈 때 아주 굉장히 아주 치욕스럽게 참혹하게 붙들어 갔거든요. 어린아이들을 막 잡아서 바위에다 맺혀 죽이고 그랬단 말이죠. 자, 그러니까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매어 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에돔을 원수 갚아주세요. 바벨론을 원수 갚아주세요. 우리가 당한 대로 갚아주세요. 그런 애절한 소원을 아뢰고 있습니다. 애통한 간구죠. 우리도 한평생 사는 동안에 이렇게 원수 지는 일, 박대받는 일, 손해보는 일, 또 포로 붙들려가는 일 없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누가 괴롭힌다면 하나님이여 하나님 백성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이여 하나님 백성을 고통주는 모든 세력들을 막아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더불어 드리도록 권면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코로나 사태 속에서도 우리가 예배의 기쁨을 회복하기를 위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예배의 원수, 예배의 방해되었으니 하나님이 그들을 박멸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새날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어디 나가실 일 있으면 꼭 마스크 쓰고 다니시기 바라고요. 할 수 있는 대로 외출을 좀 자제하시는 것이 더 지혜롭다고 생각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새 아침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당에서도 가정에서도 7월 2일 새벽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하감하여 오시어서 영광을 받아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 여러 강가에서 수금을 나무에 걸고 탄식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 교회들도 예배하고 싶은 간절한 열망으로 하나님 앞에 탄식합니다. 가정에서 예배하는 삼광의 모든 지체들이 기쁨으로 함께 예배당에 모여서 박수치고 찬송하고 부르짖고 기도하는 예배의 회복을 이루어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방해하는 원수의 세력 코로나 바이러스 하나님이 잘 장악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하루 일상 일과 주께 영광 되기 원합니다. 가정과 삶의 터전과 생업의 자리 한나라의 시간 경영, 예배당 건축 현장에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임재하심, 더불어 가정병상 침상 요양원에 있는 우리 모든 환우들에게 더불어 하나님의 손길로 치료하시고 회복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새날도 우리의 간절한 소원 들으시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으시옵소서. 더위 동안에 우리 모두의 건강을 보장하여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잘 방역하여 주시어서 예배의 회복, 교육의 회복, 경제의 회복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아침도 간절한 소원을 아뢰옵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응답이 함께하여 주옵심이 싸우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 축복 기도드립니다. 아멘. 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